미국 캘리포니아의 한 가정주부가 <clears throat> 실제로 신문에 이렇게 광고를 냈습니다. 내용이 뭐냐? 남편 <clears throat> 싸게 팝니다. 사냥도구와 골프채 <clears throat> 그리고 개 한 마리는 덤으로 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그랬더니 <clears throat> 그 광고를 보고 <clears throat> 많은 사람들이 문의 전화가 왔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그 중에 몇 사람은 이렇게 물어왔답니다. 그 남편 말고 <clears throat> 개 그 한 마리 그거, 그거 그냥 거저줄 수 없겠느냐고. 사랑하는 여러분, <clears throat> 남편의 자리, 아버지의 자리가 무너져 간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질서가 <clears throat> 깨어져 간다는 징조입니다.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. 여성 상위시대다, <clears throat> 여성운동이다 하지만 남편의 자리, <clears throat> 아내의 자리가 있고 아버지의 자리가 있고 어머니의 자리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감사한 것은 최근 <clears throat> 우리 사회의 트렌드를 보면, 대중문화를 보면 가장의 소중함, <clears throat> 아버지가 얼마나 가정을 위해 수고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리는 <clears throat> 그런 드라마나 그런 방송들이 또 영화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미 천만 관객을 넘었던 <clears throat> 국민 영화가 된 국제시장, 저도 봤어요. 여러분 보셨죠? 그 국제시장 보면은 <clears throat> 우리 아버지 세대들이 육이오 통과하고 완전히 전쟁의 폐허 속에서 <clears throat> 가족들 먹여 살리고자 독일의 막장 <clears throat> 탄광촌까지 가고 월남전에 파병해서 목숨을 걸고 돈 벌었던 이야기들, 그거 보면 눈물 나요. <clears throat> 우리는 잘 몰랐어요. 사랑하는 여러분, <clears throat> 그 이전 세대의 우리 아버지 세대 부모님들이 피와 땀과 눈물로 자식들 버려 먹이려고 <clears throat> 살리려고 그렇게 수고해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지금 이렇게 <clears throat> 넉넉하고 좋은 환경, 세계 경제 <clears throat> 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이런 나라의 환경 속에 살아가는 거, 뭐 저절로 되어졌겠지. <clears throat> 요즘은 너무 많이 먹어서 탈이지만 옛날에는 굶는 게 예사였어요. 그런 <clears throat> 환경 속에 오십 년, 사십 년 만에 이 엄청난 축복과 <clears throat> 성장을 거듭한 나라가 되고 교회가 되었는데, 그 앞선 세대들의 <clears throat> 피와 땀과 눈물과 기도의 헌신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. 예사로 그들의 부족을 판단하고 <clears throat> 그들을 비난하고 하면 안 돼요. 물론 부모님 세대, 아버님 세대들이 <clears throat> 연약함이 있겠지요. 모가난 부분이 있겠지요. 그러나 그들이 없다면 우리가 여기 있을 수 없습니다. 그들의 어깨를 <clears throat> 우리가 디디고 여기에 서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앞으로 감당해야 될 <clears throat> 그 유산을 잘 감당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. 이와 같은 아름다운 <clears throat> 역사가 아무런 대가 지불 없이, 아무런 피와 땀과 눈물 없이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최근에 이런 문화 트렌드들이 <clears throat> 이제 그동안은 자식 키우는 것은 엄마만의 몫이다 그러는데 아버지들이 <clears throat> 이제 자식을 키우고 놀아주는 그런 방송으로도 발전했어요. 오늘 삼일절인데 <clears throat> 대한민국 만세! 세상동이 아들 압니까? 아, 그거 모르면 아직 <clears throat> 어떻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요. 유명한 <clears throat> 탤런트의 아들을 이름을 대한이 민국이 만세로 지었어요. 이 세상동이를 아빠가 키우는데 <clears throat> 얼마나 재미난지 한 번씩 저도 봅니다. 또 여러분, 사랑이라고 <clears throat> 국민 딸이 하나 생겨났어요. 일본계, <clears throat> 한국계 일본인인 그 파이터. 예? 그 파이터가 <clears throat> 링에서는 야수처럼 막 사람을 치고 때리고 이러는 <clears throat> 스포츠 선수가 딸 앞에서는 완전히 딸 바보가 되어가지고 흐물흐물거려요. 그걸 보니까 우리가 얼마나 보기 좋고 즐겁습니까? <clears throat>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결코 우리 부모 세대들, 특별히 <clears throat> 아버지의 헌신과 땀과 고뇌와 수고를 잊어서는 안 돼요. 그들을 위로해드려야 되고 <clears throat> 그들을 격려해드려야 되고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해 드려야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. 오늘 말씀은 특별히 <clears throat> 제가 과거에 영적으로 많이 방황하고 힘들었을 때, 특별히 그 중에서도 <clears throat> 신학을 한다고, 믿지 않는 가문이에요. <clears throat> 근데 신학한다고 점점 믿음이 깊어지면서 <clears throat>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하고 이제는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고 <clears throat> 이야기했더니 아버님이 집에서 나가라는 거예요. 집에 쫓겨났어요. <clears throat> 쫓겨나가지고 친구 집도 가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기도원으로 가기도 하고 한참 그랬습니다. 그때 참 외롭고 힘들고 <clears throat> 왜 하나님 아버지는 <clears throat> 나를 이런 식으로 인도하시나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뜻을 <clears throat> 몰라서 슬피 울며 <clears throat> 탄식했을 때가 있습니다. 그때 이 말씀이, <clears throat> 시편 백삼 편의 말씀이 제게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주었는지 몰라요. 추억이 있는 말씀입니다. 특별히 그 중에서도 십삼 절의 말씀, <clears throat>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? 시작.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.
이 말씀을 붙잡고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합니다. 아버지, 저는 외롭습니다. 저는 지쳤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힘듭니다. 아버지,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. 왜 불쌍히 여기신다 그러니까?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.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회복시켜달라고. 그렇게 하염없이 <clears throat> 눈물 속에 울부짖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지금 돌아보면 그때는 그렇게 힘들고 <clears throat> 외롭고 슬펐는데, 하나님 뜻을 몰라서 답답해했는데 <clears throat> 지나보고 나니까 아하, 하나님 뜻이 옳아요. 그리고 지나오고 나니까 <clears throat> 그때 그렇게 힘들었던 시간들이 영적인 추억이 되는 거예요. 그때 하나님 만난, 그때 하나님과 <clears throat> 동행했던 위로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예배의 자리에 오셔서 너무너무 눈물 나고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외롭고 <clears throat> 누구한테 말도 할 수 없는 가운데 이 자리에 오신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여러분이 믿음으로 이기고 나면, <clears throat> 믿음으로 잘 인내하고 나면 뭐가 되느냐? 돌아보면 <clears throat> 영적인 추억이 되는 거예요. 그 시련과 고난 속에서 만난 하나님, 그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가 사무치는 추억으로 <clears throat> 삼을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. 십삼 절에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에 대한 놀라운 계시입니다. 구약 성경에서는 <clears throat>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호칭한 횟수가 열네 번 정도 나옵니다. 근데 신약 성경으로 가면 <clears throat> 이 횟수가 <clears throat> 수백 번으로 증가됩니다. 그 중에 특별히 사복음서에서는 <clears throat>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한 숫자가 열네 번과 비교해 보세요. 사복음서에만 백칠십오 번 이상 나옵니다. 그런데 <clears throat> 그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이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라고 고백할 때 그 아람어 아바라고 하는 것은 그 표현의 의미가 뭐냐? 우리나라 말로 옮기면은 아바인데 그대로 옮길 수도 있어요. 아빠 이렇게 하는 말이에요. 여러분, 아버지를 보고 아빠라고 할 때는 어떤 상황에서 합니까? 어린아이들이 한 <clears throat> 초등학교 가기 전 어린아이들이 아버지를 보고 아빠 이러지 않습니까? <clears throat> 근데 뭐 나이가 한 사십, 오십, 육십 대 가지고 아빠 이러면은요 <clears throat> 닭살 돋을 겁니다. 예수님은 당시에 <clears throat> 이 기도를 할 때 서른 살 정도 되셨어요. 근데 하나님을 보고 뭐라고 하느냐? 아빠. 그만큼 친밀하다는 거예요. <coughs> 여러분, 저도 <clears throat> 애를 길러봐서 알지만은 <clears throat> 애가 머리가 굵어지고 자라나면 점점 재미가 없어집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언제 제일 신이 나고 언제 제일 재밌던가요? 그 한 두 살, 세 살, 네 살, 다섯 살 그때 아빠 이러면요, 그 말이 너무너무 듣기 좋은 거예요. 또 해봐라고, 또 해봐라고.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<clears throat> 하나님한테 그동안은 내가 그렇게 기도 안 했거든요. 하나님 아버지, 아버지 이렇게 했는데 지난 한 주간 동안 아빠, 아빠 계속 그랬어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 보일까를 상상을 해봤습니다. 하나님 좋아 죽은 거 싫은 거예요. 사랑하는 여러분, <clears throat> 좀 유치하다고 할 수 있고 닭살 돋을 수 있지만 한번 해보십시다. 아빠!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빠! 오늘 기도할 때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빠라고 해보세요. 느낌이 다를 거예요. 예수님이 그렇게 불렀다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세계적인 신약학자 김세윤 박사는 <clears throat> 주님의 기도, 제자들의 기도를 가르쳤던 그 주기도문이 그 헬라 원문이 이렇게 시작한다고 이야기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 원문을 그대로 직역하면 아바, 아빠라고 하는 단어가 제일 먼저 등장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주기도문은 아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세요 라고 시작하는 거예요. 아빠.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 본문 팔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이 하나님 아빠의 가장 핵심이 되는 성품이 <clears throat> 무엇인지를 반복적으로 설명합니다. 아빠긴 아빠인데 <clears throat> 어떤 아빠냐 이거죠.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의 아빠, 긍휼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긍휼이란 것과 은혜, 은혜와 긍휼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? <clears throat> 유명한 주석가 렌스키 목사님은 하나님이 <clears throat> 성품, 하나님의 어떤 사역에 대해서 제일 <clears throat> 중요한 이 두 개념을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. 은혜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라면 <clears throat> 은혜는 죄에 대한 용서예요. 하나님의 긍휼은 그 죄로 인하여 <clears throat> 빚어지는 모든 고통과 비참함에 대한 위로요 치유라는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은혜보다 긍휼이 더 집요하고 더 구체적인 거예요. <clears throat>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은 뿌리에 해당된다면 <clears throat> 그 긍휼의 마음으로부터 생겨난 열매가 바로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역이요 <clears throat> 은혜의 행위라는 것입니다. 긍휼이 너무 귀한 거예요. 우리 아빠가 <clears throat> 긍휼 많으신, 인자하신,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아빠, 이걸 확신하셔야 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<coughs> 왜 하나님 아빠는 <clears throat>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<clears throat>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면서 그렇게 불쌍히 여기고 계실까요? <clears throat> 그냥 말도 안 듣는 자식들 그냥 던져버리지. 그 이유는 뭐냐? <clears throat> 하나님이 최초의 모든 인생들은 <clears throat> 본질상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되어졌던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하나님을 떠남으로 원수가 되어졌잖아요. 그럼 어떻게 창조하셨느냐? <clears throat> 타락하기 전에 어떻게 하나님이 디자인하셨느냐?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존귀로 <clears throat> 왕관을 씌워준 존재. 이 피조세계에서 <clears throat> 만왕의 왕이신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의 대행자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 <clears throat> 분봉왕, 세상의 임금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. 근데 이것을 <clears throat> 이 세상 임금 자리를 누가 빼앗아 갔습니까? 마귀가 죄로 <clears throat> 유혹해서 우리의 자리를 탈취해 갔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 만왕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<clears throat> 자식들이 그거 빼앗겨서 이 세상과 마귀의 노예로 비참하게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<clears throat> 불쌍히 여러분 안 여기시겠습니까? 여러분이 자녀들이 아파가지고 <clears throat> 중한 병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해 있다면 여러분 그거 외면하겠습니까? 불쌍히 여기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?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. 십사, 십육 절에 보니까 <clears throat> 우리가 티끌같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. 먼지 같은 존재가 되었답니다. 또 <clears throat> 쉽게 말라버리는 풀이나 꽃처럼 되어버린 거예요. 잠깐 <clears throat> 세상에서 반짝하고 영광하고 높아지더라도요, 꼭 아셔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끝까지 잘 나가고 끝까지 영광스러운 사람은 없습니다. 다 시들어버리고요, 다 죽고 맙니다. <clears throat> 결국은 허망한 거예요. 그러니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버지는 <clears throat> 자신의 자녀로 왕 같은 존재로 창조한 <clears throat> 영원한 생명을 가진 <clears throat> 그 인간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아시고 탄식하는 거예요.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. 가슴이 아픈 거예요, 우리 아버지는. 여러분, <clears throat> 모든 인생에게 이 우주 만물에 임한 <clears throat> 이 끝없는 비극, 고통, 근심과 염려와 전쟁과 난리의 소식은 <clears throat> 도대체 왜 이렇게 되어졌습니까? 왜 이렇게 사람이 못돼 먹게 되었습니까? 그 모든 원인이 어디 있느냐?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빠의 품을 떠난 데서 일어났어요. 그냥 아빠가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 아빠입니다. 그 아빠의 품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완전히 깨어진 거예요. 불완전합니다. 모든 것이 흔들립니다.
죄가 뭡니까? <clears throat> 왜 죄를 미워하고 왜 예수님이 죄를 멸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까? <clears throat> 예수님이 이 세상을 평정하시려고 혁명을 일으키고 <clears throat> 전쟁을 일으키시지. 왜냐하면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빠의 품을 떠나게 만드는 그 충동, 그 파워, 그 유혹이 죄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이 죄를 극복하게 되면 <clears throat> 모든 만물, 모든 인생들이 아빠의 품으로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비로소 <clears throat> 모든 것이 완전해지는 거예요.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샬롬이라 그래요. 샬롬. 하나님 아빠의 품으로 돌아갈 때. 아버지는 어떤 자식을 좋아합니까? <clears throat> 맨날 문제 있을 때, 여러분 자녀 중에 그런 분이 있어요. 전화 안 오다가 갑자기 삼백구 년 만에 전화가 와요. 자식이. <clears throat> 엄마 돈, <clears throat> 아빠 내 사고 쳤는데 자동차 수리비. 전화 오는 게 겁나. <clears throat> 그러나 진짜 부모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부모를 감동시키는 자녀들 어떤 자녀들입니까? 늘 한결같이 <clears throat> 안부를 묻고 부모를 존경하고 부모의 마음을 알아주고 <clears throat> 부모의 짐을 덜어주려고 하는 자녀들, 부모가 좋아하는 거예요. 감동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오늘 본문 십칠, 십팔 절을 보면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버지는 자신을 경외하여 순종하는 자녀들에게 <clears throat> 영원까지 인자와 의를 베풀고 축복하신다고 약속합니다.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 <clears throat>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림자라고 할 수 있는 이 땅의 우리 부모님들, <clears throat> 그 부모님들을 잘 공경하고 효를 다해도 장수와 형통의 복을 주시겠다고 하나님 아버지가 약속하고 있어요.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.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실까요? 시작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이 세상에서 형통하고 장수하고 싶습니까? <clears throat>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예배도 잘 드려야 되지만 형통하고 장수하시고 싶다면 <clears throat> 이 약속을 믿으세요. 부모를 공경하세요. <clears throat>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하나님 뭐 봉사한다고 세상 부모님들 제껴놓고 <clears throat> 그러면 안 돼요. 부모를 공경하셔야 돼요. 모든 부모의 부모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셔야 돼요. <clears throat> 이 땅의 부모님들에게 드리는 효도는 뭐냐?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드려지는 <clears throat> 효도, 그 공경의 그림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에게 <clears throat> 좀 막 우리를 상처 주고 좀 음? 부족함이 많은 부모님이라도 내가 용서하고 끝까지 사랑하면 어떻게 되느냐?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버지가 그 효도를 받으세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같은 부모의 입장에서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고 장수하시고 복을 주신다고요. <clears throat> 이것은 기독교 신앙 안에만 있는 게 아니다. 모든 인생의 종교 철학 <clears throat> 문화에 가보세요. 전부 다 부모에게 효도하라 그러지 <clears throat> 부모를 배신하라, 부모를 때려잡아라 그러지 않습니다. 왜? 그것이 <clears throat> 창조주의 조물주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
<coughs> 사랑하는 여러분, 아시다시피 <coughs> 저는 <coughs> 기도원에서 한 일주일 정도 얼마 전에 하나님 아버지를 깊이 묵상하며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특별히 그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는데요, <clears throat> 이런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를 <clears throat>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성품은 변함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변함이 없어요. <clears throat> 우리가 형통하고 성공하고 강건할 때도 변함이 없지만은 오히려 우리가 <clears throat> 힘들고 괴롭고 어렵고 눈물 골짜기 지날 때 그때도 변함이 없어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 많은 성도들은요, 내가 힘들고 외롭게 눈물 골짜기 가고 <clears throat> 비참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데 빠지면은 내가 버림받았다고, <clears throat> 하나님께 저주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엄청난 오해인 거예요. <clears throat> 내가 내 상황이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바꾸지 못합니다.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오히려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버지는 더 사무치게 함께 고통하며 너를 사랑한다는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자녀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하면 부모는 어때요? <clears throat> 그 애기 던져놓고 골프 치러 다니고 뭐 놀러 다닙니까? 아니지 않습니까? 정상적인 부모는 그 곁에서 자기가 아팠으면 하는 마음으로 더 아파합니다. 하물며 <clears throat> 가장 선하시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가 고통하는 여러분을 저주하고 버리지 않습니다. 함께하고 계세요. <clears throat> 영안을 여세요. 믿음을 가지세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는 더 전능하신 아버지 품으로 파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그게 살 길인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 힘들고 어렵다고 원수의 유혹당해가 자꾸 떠납니다. 아버지 곁에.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어려워지는 거예요. 사랑하는 여러분, <clears throat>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에게 대해 묵상하고 하는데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<clears throat> 저를 위로하시고 사랑을 베풀었던 그 과거의 추억들이 떠올라오면서 하나님에 대한 벅찬 감격으로 막 눈물 흘리면서 <clears throat> 찬양을 올렸었어요. 남들이 봤으면 저 왜 저러나 그렇겠지만, <clears throat> 그런데 그때 그렇게 하나님 아빠에게 막 찬양을 올려드리다가 갑자기 <clears throat> 성령께서 제 마음을 몰아가시는데 우리 아빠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우리 아버지 생각. <clears throat> 작년에 어머니 먼저 천국 가시고 홀로 계시는 우리 아버지. <clears throat> 제가 장남입니다. 아버님 <clears throat> 사업 이어받으라고 애지중지 키우며 기대와 소망을 다 걸었는데 <clears throat> 이 녀석이 믿음이 좀 <clears throat> 깊어지면서 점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가는 거예요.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우리 아버지의 뜻이 <clears throat> 다른 거예요. 내가 이 사이에 끼어가지고 삼 년을 고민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마지막 결단할 때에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뜻을 따라가야 되니까 산에 가서 밤새도록 목에 피가 나도록 기도하면서 뭐라고 부르짖느냐? <clears throat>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운다고.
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운다. <clears throat> 결단하고 아버님 나 사업을 이어받을 수 없어요. <clears throat> 신학하고 목회자의 길을 가야 되겠습니다 했더니 집을 나가라 그러시더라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신학하고 목사가 되는 과정까지 수년 동안 보면 속상하잖아요. 저는 이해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버지의 기대를 저버린 <clears throat> 아들이니까 너는 불효자다. 너는 내 가슴에 못을 몇 개나 박았다. <clears throat> 너는 배신자다. 너는 집안의 문제아동이다. 처음에 그런 말을 들으니까 너무너무 상처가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내가 왜 주님 따라가면서 이런 <clears throat> 말을 들어야 됩니까? 아파트 옥상 구석에서 쭈그리고 앉아가 많이 울기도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가 위로해 주시는 거 아니다. 인내하라. <clears throat> 결혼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결혼하고 저희 <clears throat> 사모는 믿는 가정에서 자라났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갑자기 와가지고 <clears throat> 남편을 보고 불효자다, 배신자다 하고 막 또 <clears throat> 이제는 그런 말들이 아내에게 들어가 아내가 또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상처를 받았겠습니까? 그러나 <clears throat> 제가 믿음이 또 아내가 믿음이 자라나고 철이 드니까요, 아, 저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만약 내가 하나님을 잘 모르고 믿음이 없는 가운데 내 자식 애증증 그렇게 키웠는데 그런 <clears throat> 그렇게 간다 그러면 저도 그보다 더 했을지 모르겠어요. 아버지의 상처와 탄식과 고통이 이해가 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역설적으로 그런데요, 성령께서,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. 아버지의 그러한 핍박과 그러한 갈등이 <clears throat> 오히려 저희 부부의 믿음을 더 단단하게, 더 견고하고 굳세게 세워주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. 지금도 저는 여전히 많이 부족합니다. 그러나 요만큼이라도 제가 <clears throat> 목회하며 목회자로 섬길 수 있는 부분에 가만히 생각해보면 일 등 공신이 누구냐? 우리 아버지예요. <clears throat> 목사 코치예요. 목사 코치. <clears throat> 요즘은 그 아버지께서요, 저한테 다른 방식으로 코치하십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좀 힘들거나 어려우면 전화가 와서 우리 아들 할 수 있다, <clears throat> 힘내라, 기도해라 이러십니다. 또 제 인터넷으로 제 설교를 들으세요. <clears throat> 설교 듣고 난 다음에요, 꼭 피드백이 옵니다. 작년인가 <clears throat> 제 설교 코치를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요즘 너 설교를 들어보니까 성령이 좀 에이 부족하더래. 성령이 좀 에이 부족하더래. 설교할 때 리듬을 타야 된다. 더 쉽게 해야 된다. 예? 아, 뭐 틀린 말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예, 예, 알겠습니다. 목회자가, 지도자가 몸을 돌보지 않으면 오래 가지 못한다. 몸을 단련해라. 예, 알겠습니다. 항상 겸손해야 된다. 까불면 안 된다. 많이 나누고 베풀어라.
그 말씀들이요, 얼마나 달콤하고 고마운지요. 그런 말씀 해주시는 아버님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요. <clears throat> 국제시장 세대인 저희 아버님, 그리고 부모 세대들, 그 처절했던 전쟁과 가난의 참상을 딛고 <clears throat> 가족들, 자식들 벌어먹이고 살리려고 얼마나 피눈물로 고생했습니까? 젊은 세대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저와 동생들, 가족들을 이만큼 이끌어 오시고 그 거친 세파 속에서 견고하게 서 계셨던 <clears throat> 우리 아버지, 깊이 기도하는 중에 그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막 제 뱃속에 또 올라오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견딜 수가 없어서 그 기도원에 바로 전화를 드렸어요. 아버지 고마워요, 이렇게 <clears throat> 전화로 딱 목소리를 전하는데 목이 메어가지고요, 내 뱃속에 용암 같은 게 올라오는 거예요. 눈물이 퍽 터지면서 아버지 고마워. 한참 목이 메어서 말을 못하는데 아버지도 울먹울먹 하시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그랬어요. 아버지, 아들 목사 한다고 고생 많으셨죠? 마음고생 많으셨죠? 저도 마음고생했지만 아버지 마음고생 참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사랑해요. 아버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야 돼요. 아버지 누가 뭐래도 저는 사랑합니다. 존경합니다. 이렇게 키워주신 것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부모님에게 잘하세요. 믿음의 선배님들, <clears throat> 믿음의 어른들, 인생의 선배들에게 잘하셔야 됩니다. 특별히 <clears throat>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들의 아빠가 되세요. 그 아빠에게 진심으로 효도하시고 공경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할 때 하늘의 만복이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